미국 백악관이 중국계 동영상 플랫폼 틱톡에 공식 계정을 개설했습니다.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현지 시간 19일 백악관 틱톡 계정에 미국이 돌아왔다, 안녕 틱톡이라는 제목의 동영상을 게재했습니다. 트럼프 대통령은 지난해 대선 기간 중 젊은 층 유권자 공략을 위해 개인 틱톡 계정을 운영했지만 백악관 공식 계정을 개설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.
World that uses it because of what's happened, massive fraud all over.
그런데 트럼프 대통령은 첫 번째 임기인 2020년 틱톡에 대해 사업체 매각을 강제하는 행정명령을 내리며 틱톡 퇴출 여론에 불을 지폈던 장본인입니다.
Nation are you a citizen? Singapore. Are you a citizen of any other nation? Ever applied for Chinese citizenship? Senator, I served my nation in Singapore. No,
당시 1억 7천만 명의 미국인이 사용하는 틱톡이 수집한 사용자 정보가 중국 공산당에 흘러갈 경우 심각한 안보 위협이 될 수 있다는 이유였습니다. 이후 연방의회에서는 틱톡 강제 매각법까지 제정됐습니다. 하지만 트럼프 대통령은 지난해 대선 과정에서 틱톡을 금지하면 젊은 층이 분노할 것이라며 입장을 바꾸는 듯한 모습을 보였습니다. 실제로 트럼프 대통령은 취임 후 틱톡 금지법 시행을 유예하는 행정명령에 서명했고 이에 따라 틱톡의 강제 매각은 현재 보류된 상태입니다.